이십이 세 남자, 오토바이 사고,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 뇌수가 코로 나올 수도 있어요. 나는 곧장 치료를 시작해 삽관 도구들이 담긴 트레이를 요청하면서 환자의 다른 생체 기능을 검토했다. 삽관이 안전하게 끝나자 환자의 여러 부상을 살폈다. 멍든 얼굴, 도로에서 구르면서 입은 찰과상, 확대된 동공. 우리는 뇌가 더 부풀어 오르는 걸 막기 위해 만니톨을 가득 주입한 뒤 얼른 스캐너로 정밀 검사를 해보았다. 그 결과 두개골은 부서졌고 넓은 부위에서 심한 출혈이 있었다. 나는 머릿속으로 이미 두피 절개를 계속하면서 계획한 대로 어떻게 두개골에 구멍을 뚫고 피를 뽑아낼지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환자의 혈압이 갑자기 곤두박질 쳤고 우리는 황급히 환자를 외상외과 집중치료실로 옮겼다. 딱 막 외상팀의 다른 사람들이 도착했을 때 환자의 심장이 멈추었다. 헉, 어머 세상에, 말도 안 돼. 환자 주변에서 팀원들이 정신없이 움직였다. 허벅지에 넓적다리 동맥으로 카테터가 들어가. 아니야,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카테터가 무엇인지 밑에 주석이 달려있어. 카테터는 음, 체강 또는 내강이 있는 장기 내로 삽입하기 위한 튜브형의 기구래. 관들이 흉부 깊숙이 삽입되어, 삽입되고 정맥으로 약물이 주입되었다. 그러는 내내 우리는 혈액이 계속 순환되게 하려고 그의 가슴을 주먹으로 쳤다. 그리고 삼십 분 뒤 우리는 그가 숨을 거둘 수 있도록 치료를 멈췄다. 이 정도의 두부 외상이라면 죽는 편이 낫다는 생각에 다들 조용히 더 이상의 치료를 한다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에 동의했다. 가족이 숨을 거둔 환자를 보러 들어올 때 나는 외과, 외상외과 집중치료실에 빠져나왔다. 집중치료실을 빠져나왔다. 그때 문득 기억이 났다. 내 다이어트 콜라, 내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그리고 외상외과 집중치료실에 찌는 듯한 열기. 응급실에는 나를 대신해줄 레지던트가 있었기에 나는 내가 구할 수 없었던 환자 대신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를 구하러 외상외과 집중실로 유령처럼 슬그머니 다시 들어갔다.
안녕.